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네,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려서 좀 여름 나들이도 많이 가실 것 같고 계획도 잡으신 분 많을 텐데, 평범한 거 우리 정말 다 싫어하잖아요. 여러분들도 다 똑같은 차를, 사실 뭐 물론 똑같다는 것도 나름 느낌도 있고 어느 정도 또 괜찮긴 하지만 안녕마이카에서만큼은 좀 신선하고 여러분들에게 전국에 몇 대 없는 차들만 잘 쏙쏙쏙 골라서 보여드립니다. 바로 오늘의 차량은 제네시스입니다. 그 중에서도 G80 모델이고요. T스포츠로 업글한 차량입니다. 원래 기본적으로 저희가 많이 다뤘던 차량은 3.3 T스포츠 차량을 많이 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순정입니다. 뭐가 순정이냐고요? 예, 이 차량은 그냥 T스포츠 차량이 아니고 그냥 일반 G80 3.3 GDI AW 4륜이 들어간 럭셔리 모델 기본이라는 거죠. 원래 3.3 같은 경우에 터보가 들어가서 완전히 그냥 차가 엔진부터 싹 다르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외관은 그냥 딱 누구나 봤을 때 T스포츠 모델입니다. 자, 키로수는 12만 킬로 주행이고요. 19년식입니다. 색깔은 약간 다크 블루 컬러 색상 차량이고요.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I move fast, so I can't think about it. Let 'em stay the night, I feel bad about it.
네, 다시 정리해드리면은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고요. 스포츠 셀렉션이라고 해서 요게 바로 스포츠 셀렉션이 들어간 겁니다. 여기에 이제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 앞에 보이시죠? ASCC 반자율 주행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4륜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평범한 제네시스 블랙 컬러의 블랙 시트가 조금 지겨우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외관부터 화려한 이런 차량들은 좋은 선택 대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지는데요. 개인적으로 생각해서는 사실 다른 타 어떤 브랜드보다도 사실 제네시스가 주는 강점이 되게 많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고급스럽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차 잔고장이나 이런 부분이 거의 없고, 또 승차감 좋고, 거기에다가 웬만한 편의 옵션 있는 장비가 다 들어갔기 때문에 뭐 크게 뭐 불편하거나 뭐 옵션에서 빠지거나 이런 게 거의 없어서 아무래도 지금도 제일 많이 찾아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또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이 판매를 하고 또 있고요. 일단 전면부에서 봤을 때 너무 멋있죠. 일단은 저는 컬러도 마음에 드는데, 일단 전면부에서 느껴지는 이 앞에 스포츠 그릴 있잖아요. 일단 멀리서도 확 눈에 띕니다. 이게 순정을 딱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순정 여기 앞에 있죠? 저기 앞에. 네, 순정 딱 보면은 좀 가까이 클로즈업 한 번만 해주시면 이렇게 돼 있죠. 예, 요게 이제 순정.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스포츠 셀렉션 들어간 거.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휠 같은 경우에도 기본 거보다는 이제 스포츠 휠 딱 들어갔죠. 그냥 일단 휠에서 느껴지는 포스는 그냥 뭐 감히 말씀드리지만 최고입니다. 최고.
진짜 최고입니다.
네, 진짜 최고입니다. 일단 컬러도 너무 마음에 들고, 거기에다가 이제 또 후륜 구동이라 겨울철에 빗길이나 이럴 때나, 빗길이 눈길이나 이럴 때 위험할 수 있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사륜이 들어가 있거든요. 또 현대만의 H 이제 트랙 해서 트랙 그 아무래도 지금 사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옛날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 사륜이라고 해서 이렇게 내가 넣을 때 사륜 넣고 뺄 때 빼는 이런 게 있었다면 요즘엔 다 전자식 사륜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되게 이게 좀 민첩하고 또 이게 컴퓨터가 좀 되게 많이 똑똑해진 것 같아요. 뒤에 트렁크는 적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이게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짐은 충분하게 넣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뒤에도 이게 듀얼 머플러로 딱 돼 있고, 원래 완전 순정 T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좀 모양이 살짝 뭐 좀 더 튜닝하면 약간 듀얼 머플러, 그죠? 그렇게 좀 하는데, 저는 일단 확실히 이 제네시스가 이런 스포츠 성능도 가능하구나. 요즘에 또 핫한 차량 중에 하나가 막 제네시스 쿠페가 또 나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렌더링해서 아직은 뭐 이렇게 딱 그 해외에서는 이렇게 몇 개 컨셉 카로 나오긴 했는데, 진짜로 그렇게 나온다면 저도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볼 것 같아요. 금액 들어보고요. <laughs> 금액 들어보고. 자, 뒷좌석 공간 한번 볼게요. 뒷좌석 공간은 이렇게 뒷좌석 열선 시트와 뒤에 이제 전자 장비 할 수 있는 DIS, 예, 그리고 뒷좌석은 거의 사용감이 없는 현재 깔끔한 컨디션 상태 돼 있고요. 진짜 컬러가 지금 이거예요. 영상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컬러거든요. 지금 잘 나오죠. 예, 이 컬러입니다. 이게 약간 어두운 데서 보면은 약간 블랙 같고요. 밖에서 보면은 더 밝은 약간 반짝반짝한 그런 그 느낌의 펄이 들어가 있어요. 진짜 고급스러운 컬러입니다. 딱 봤을 때 그냥 밋밋한 그냥 블랙이 밋밋하는 거, 원래 블랙 이런 컬러거든요. 완전 정말 딱 눈에 모든 사람들이 보는 여름 바다를 연상케 하고 시원함을 연상케 하는 그런 컬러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타이어는 앞에 키너지 타이어로 80% 정도 남아있고요. 뒤에도 금호 타이어로 한 90% 앞뒤 모두 다 많이 남아있어요. 자, 그러면 실내 한번 타서 옵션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르르르. 오늘 제가 또 어떻게 오늘 다른 거 촬영이 있어가지고 정장을 오랜만에 입고 왔는데 정장 컬러랑도 좀 잘 맞는 것 같고 슈트랑 되게 잘 어울리는 차가 바로 요 제네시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와, 일단 안에 딱 오니까 지금 12만 킬로 탔거든요. 지금 솔직히 그냥 이게 그냥 저희가 이렇게 보고 중고차니까 이런 느낌이지, 그냥 타면 약간 좀 약간 준신차급 좀 느낌이 좀 나요. 지금 사용감이나 이런 게 정말 많이 없네요. 뭐 통풍도 돼 있고, 저기 요 보면은 이제 핸드폰 무선 충전 이것도 되고, 예, 이렇게 열선, 오랜만에 정적을 보니까 그냥 좀 답답하다, 야. <laughs> 넥타이 말고가 답답합니다. 예, 키는 메인 키, 스페어 키 두 개 다 보조키까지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과 뭐 블루 링크죠. 그러니까 하고 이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제 이렇게 around view 들어가 있어요. 뭐 여기에 이제 그 블랙박스 딱 되어 있고, 자, 그다음 여기 제일 중요한 거, 요즘에 제일 많이 저한테도 물어보시는 게 반자율 주행이거든요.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긴급 제동부터 시작해서 차간거리 유지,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측 후면 센서하고, 예, 차선 이탈 센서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이러니까는 운전할 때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위에 천장이나 루프가 원래 이제 그레이 톤의 그레이가 좀 많은데, 이거 완전히 약간 블랙보다는 진 그레이라고 할게요. 진 그레이 컬러거든요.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는 다 컬러는 이제 블랙 컬러 톤으로 돼 있고, 군데군데 이제 우드 그레인이 딱 들어가 있어요. 이쪽은 또 이렇게 알루미늄 느낌 나는 이런 느낌으로 좀 해서 뭐 스크래치도 잘 안 나고요. 여기 알루미늄 하면은 좀 이렇게 지문도 많이 남잖아요. 여기 지문도 하나도 안 남고. 그러니까 요 소재는 진짜 괜찮은 겁니다. 진짜 잘 쓰고, 제네시스가 소재에 대한 어떤 물이 올랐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제네시스 브랜드 이렇게 내비게이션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뭐 따로 메뉴 같은 거 몇 개가 더 들어가 있죠. 그리고 한번 제가 뭐 라디오 기능이라든가 블루투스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당연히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핸들은 이제 3spoke 핸들을 딱 되어 있는데, 이게 계속 말하니까 좀 힘드네. <laughs> 그래서 이게 좀 목이 좀 쪼여가지고, 이게 그래서 저 시트도 약간 탁 이렇게 나를 감싸주는 약간 버킷 시트 같은 느낌으로 탁 이렇게 되어 있어서 편안하고, 장거리 운전할 때도 제가 다 타봤지만 제네시스 이만한 승차감은 나올 수 없습니다.
목이 쪼여서.
국산차 뭐 그랜저가 아무리 잘 만들고 아무리 뭐가 잘 만들어도 제네시스 그냥 얘네의 승차감을 따라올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좋아요. 제일 좋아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면 이게 제일 좋습니다. 전동 시트 되어 있고 조수석에 walk-in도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센터 콘솔, 네, 그리고 이쪽에 글러브박스까지 정품 매뉴얼 책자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저희 엔진룸 볼게요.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륜이 들어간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고요. 스포츠 셀렉션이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G80 3.3 엔진입니다. 뭐 제일 많이 흔한 람다 엔진이라고 하죠. 3.3 람다 엔진 들어가 있고요. 서브 프레임 단단하고 이렇게 사고는 없는 완전 무사고에 거기에다가 와, 그냥 저는 일단 컬러에서부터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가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당연히 고장 또한 잘 안 나고요. 웬만한 솔직히 그랜저 요즘에 3천만 원대 살 바에는 이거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자세한 사항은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요. 전국 어디든 탁송 가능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중고차 매물 의뢰는 안녕마이카.kr, 매물 검색은 안녕마이카.net, 더보기란 보세요.